안녕하십니까. 우라클의 최우락입니다. 우락클 147번째 이야기, 오늘의 주제는 future self입니다. 지난주에 독서 주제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책이었습니다. 해석을 하자면 미래의 나입니다. 즉, 내가 오늘, 내일 열심히 일하다 보면 미래가 어떤 모습으로 결정된다, 그런 논리가 아니라 이 책은 당신의 미래가 현재를 결정한다. 현재가 미래를 결정하는 게 아니다. 이런 논리로 시작되는 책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몇 년 전에 박지성 축구선수가 은퇴를 하고 나서 이제 후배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이렇게 세션이나 강의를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어떤 강의하던 자리였어요. 후배 축구선수들을 모아놓고 질문했답니다. 여러분들 중에 3년 뒤에, 5년 뒤에 유럽 리그에 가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거의 다 손을 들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유럽으로 축구를 하러 가기 위해서 지금 현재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몇 명이나 들었을까요? 네, 거의 들지 않았다는 거예요. 즉, 아까 제가 말씀드린 미래가 현재를 결정한다라는 그 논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미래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거나 내가 꿈꾸는 모습이 정확하다면 그것이 역으로 motivation 또는 자기 자가 동력을 발휘해서 현재 무엇을 하게 한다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읽다가 진도가 안 나가는 거예요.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인생을 돌이켜봤을 때 나름 성실하게 잘 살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이 책을 읽고 좀 다시 생각을 해보게 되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 2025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future self를 생각해 보시고 그거를 기준으로 그러면 제가 오늘 뭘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그런 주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우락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